미국에서 온 찬이.
할머니, 할머니, 이리 와보세요.
진철이가 전화기를 들고 숨차게 할머니를 불렀습니다.
왜 그러니?
할머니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진철이는 얼른 전화기에 있는 스피커폰 단추를 눌러서 식구들이 같이 들을 수 있게 하였습니다.
할머니, 안녕. 나 찬이야.
찬이는 진철이 사촌 동생인데 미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에? 어?
응, 나는 잘 있어. 할머니도 몸 튼튼하게 잘 놀았어?
진철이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찬이는 미국에서 태어나서 우리말 하는 것이 서투릅니다. 할머니에게 몸 튼튼하게 잘 놀았냐고 묻다니.
왜 대답 안 해? 몸 안 튼튼해?
에휴.
할머니는 쯧쯧하고 혀를 찼습니다.
찬이야, 어른한테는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
응, 알았어, 할머니. 내 핑키도 안녕하세요.
핑키는 찬이네 고양이입니다. 진철이는 너무 우스운데 할머니는 화가 난 얼굴입니다.
찬이야, 엄마 좀 바꿔라.
응, 그럼 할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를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고 찬이는 전화기에서 멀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그래, 나는 잘 있다. 찬이가 올해 6살인데 우리말을 제대로 못하니 큰일이구나. 나보고 몸 튼튼하게 잘 놀았느냐고 묻는구나.
어머, 죄송해요, 어머님.
찬이를 한국으로 보내라. 내가 좀 가르쳐야겠다. 마침 진철이도 유치원 겨울방학이니 같이 지내면 말을 쉽게 배울 수 있을 게야.
야호! 찬이가 온다고요? 찬이가 와요?
진철이 너도 이제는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한다. 찬이를 제대로 가르치려면 너부터 모범을 보여야 해.
할머니가 말하였습니다.
예, 할머니. 와, 신난다. 찬이가 온다.
찬이가 오는 날, 진철이는 아빠와 공항에 갔습니다. 찬이는 예쁜 승무원 누나의 손을 잡고 나타났습니다.
찬이야!
진철이는 찬이에게 달려갔습니다.
어? 오, 진철이 형!
찬이도 마주 달려나왔습니다.
큰아빠, 몸 튼튼, 아니, 안녕하세요.
찬이는 진철이 아빠께 인사를 점잖게 하였습니다.
어, 그래. 찬이가 의젓하게 잘 자랐구나.
아빠는 찬이를 번쩍 안았다가 내려놓았습니다. 찬이가 소리내어 웃었습니다. 찬이는 집으로 돌아오는 차에서 흐르는 물처럼 쉬지 않고 제잘제잘 이야기하였습니다. 창밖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다 신기한가 봅니다.
저건 기와집이다.
길 옆에 있는 기와집을 보며 소리쳤습니다. 그때 회색빛 하늘에서 눈이 한 송이 두 송이 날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야, 저건 눈이다. 나 눈 처음 본다.
찬이는 말까지 더듬었습니다. 찬이가 사는 곳은 늘 더워서 눈을 볼 수 없답니다. 아빠는 잠깐 차를 세웠습니다. 찬이와 진철이는 소리를 지르며 눈 사이를 뛰어다녔습니다.
우와! <laughs> 어제도 눈이 왔으면 좋겠다.
찬이가 말하자 진철이가 웃으며 고쳐주었습니다.
내일도 눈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야. 진철이 형은 고맙겠다. 내가 틀리게 하는 말 고쳐줘서. 아냐, 아냐. 진철이 형 고마워 라고 말해야 해.
찬이는 진철이 뺨에 뽀뽀를 하였습니다.
<laughs>
고맙다고요. 진철이는 간지러워서 어깨를 움츠렸습니다.
저기 아이님들이 많이 나오셔서 노네.
찬이야, 친구들이나 자기보다 어린 사람한테는 높임말을 쓰지 않아. 웃어른들에게만 높임말을 쓰는 거야.
아빠가 가르쳐 주었습니다.
알겠지?
잘 알았습니다. 큰아빠, 저번에 제가 할머니께 실례를 했어요.
음?
찬이의 말이 너무 점잖아서 진철이는 놀랐습니다.
지금 한 말은 아주 훌륭하구나.
아빠의 칭찬에 찬이는 하얀 이를 보이며 웃었습니다. 진철이는 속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잘못하면 찬이가 내 흉보겠는데.
왜냐하면 진철이는 가끔 엄마한테 높임말을 쓰지 않거든요.
엄마 밥 주세요를 엄마 나 밥 줘 하거나 엄마 제 옷 어디 있어요? 할 것을 엄마 내 옷 어디 있어? 하거든요. 찬이가 들으면 흉을 보겠죠? 어쩌면 진철이가 하는 말 그대로 찬이가 따라할지 모릅니다. 진철이는 찬이가 귀엽고 좋았습니다.
참, 형. 왜 할머니 혼자야? 할아버지는 죽었어? 응, 돌아가셨어. 그럼 할머니는 마음이 나쁘겠네.
진철이는 찬이 말을 어떻게 고쳐줘야 할지 몰랐습니다. 아빠가 도와주었습니다.
마음이 쓸쓸하시겠네가 맞는 말이야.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할머니는 마음이 쓸쓸하시겠네.
찬이가 고쳐 말하였습니다.
할머니는 나도 있고 찬이 너도 왔으니까 쓸쓸하지 않으실 거야.
찬이 앞에서 점잖게 말하려니까 아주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 그래.
<laughs> 그렇구나. 집에 가면 할머니 마음 좋게 해야지. 할머니 마음을 즐겁게 해드려야지.
찬이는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었습니다.
너무 힘들다.
집에 도착하자 할머니가 찬이를 끌어안았습니다.
아유, 어서 와라, 내 새끼.
찬이가 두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어? 나 사람이에요. 새끼 아니에요. 왜 욕하세요?
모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빠도 웃으며 말하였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는 아이들이 귀여우면 그렇게 말씀하신단다. <laughs>
찬이는 할머니 품으로 파고들면서 말하였습니다.
응, 할머니. 나 할머니 새끼예요.
어? 아유.
찬이는 정말 귀여운 아이입니다. 하얀 눈이 할머니의 하얀 머리에도 앉고 찬이의 까만 머리 위에도 앉았습니다.
<laughs>
진철이는 찬이 앞에서 바르고 예쁘게 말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면 찬이도 우리말을 열심히 배워 나중에 미국에 가서 우리나라 말이 얼마나 예쁜가 자랑하겠죠?